유월 이십팔 번부터 다시 하겠습니다. 어, 일, 이, 삼, 사, 오, 일, 이, 삼, 사, 오라는 X에서 X로의 집합인데 어, 치역과 공역은 달라도 되는 건데, 왜냐면 일, 이, 삼, 사, 오 오른쪽에 있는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사, 오는 공역이고요. 거기에 대한 치역은 함수값입니다. 그랬을 때 뭐 가조건을 해석하는 건 쉽죠. 세 개 모두 홀수. 그쵸? 근데 이제 서로 다른 홀수인지 같은 홀수인지 그거를 구분해야 되는 거예요. 그치? 그 다음 나 조건은 에프 이가 에프 사보다는 작아야 되고, 그리고 치역이 세 개다. 그러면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 가조건을 케이스 분류를 한다면 한 개의 홀수에 대응되는 거, 두 개의 홀수에 대응되는 거, 세 개의 홀수에 대응되는 거겠죠. 그치? 이해됐어요? 그러면 에프 일, 에프 삼, 에프 오가 하나의 홀수에 대응되는 거는 세 개 중에서 하나. 그럼 이미 치역이 하나 생긴 거예요. 그치? 어, 치역이 생긴 다음에 나머지 될 수 있는 건 에프 이하고 에프 사, 에프 이하고 에프 사 값인데 얘가 이고 에프 사가 사가 될 수밖에 없죠. 따라서 세 가지예요, 얘는. 이걸 기역, 니은, 디귿이라고 하자. 그럼 기역은 쉽게 구했네. 니은 합시다. 그럼 이제 홀수가 두 개니까 홀수 두 개 고르는 거는 삼 씨 이죠. 그치? 이해됐어요? 그 다음에 에프 일, 에프 삼, 에프 오가 조합을 결정하는 거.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골랐어. 일하고 삼을 골랐다고 생각해봐. 그러면 에프 일, 에프 삼, 에프 오가 어, 원소의 개수가 또 하나일 수도 있는 거고 두 개일 수도 있는 거야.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내가 하나에 대응된다고 얘기를 했잖아요. 그거는 애초에 홀수가 하나밖에 없는 거고, 여기서 지금 홀수 두 개를 골랐잖아. 근데 두 개를 골라도 치역의 홀수에 두 개가 있다고 하더라도 에프 일, 에프 삼, 에프 오가 하나에 대응될 수도 있고 두 개에 대응될 수도 있는 거예요. 그치? 그래서 이 경우의 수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일하고 삼을 골랐다고 생각해봐, 치역을. 근데 에프 일, 에프 삼, 에프 오가 다 일에 대응되거나 다 삼, 삼에 대응될 수도 있죠. 그럼 나머지 에프 이, 에프 사가 그냥 알아서 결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, 맞죠?
따라서 <clears throat> 음, 여기서는 이제 두 가지. 그리고 이제 에프 이, 에프 사가 결정되는 건 예를 들어서 일, 이, 삼이 결정된 거야. 이 홀수 두 개, 뭐 짝수 하나는 골라야 되니까. 그쵸? 만약에 에프 일, 에프 삼, 에프 오가 다 일에 대응됐다고 하면 에프 이하고 에프 사는 이하고 삼에 대응될 수 있죠? 그치? 만약에 에프 삼에 골랐다고 하면 에프 이하고 에프 사는 일과 이에 대응돼야 되는 거지. 그래서 경우의 수도 두 가지. 좀 복잡하죠? 그래서 얘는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여서 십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케이? 그 다음 밑에 거. 요번에는 세 개가 일, 삼, 오가 홀수 두 개에 대응 다 돼야 돼. 그러면 중복순열인데 그 중에서 위에 에프 일하고 에프 삼, 에프 오가 하나에 다 대응되는 거를 빼면 되는 거죠. 그치? 그럴 때 또 에프 이하고 에프 사를 결정하는 경우의 수 또한 늘어나는 거지. 왜? 에프 이하고 에프 사가 지금 결정할 수 있는 게 얘가 지금 홀수 두 개에 다 대응되면 어, 굳이 에프 이, 에프 사가 뭐 홀수가 아니어도 되는 건 아니잖아요. 무슨 얘기냐면 일, 이, 삼을 골랐어. 그럼 일, 사, 오가 지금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갔다고 생각해 봅시다. 그치? 그러면 이하고 사는 내가 고를 수 있는 게 일단은 이는 무조건 하나 골랐다. 그럼 사는 삼을 골라야겠죠? 그치? 일을 골랐다. 그럼 에프 사는 이를 골라야 되겠죠? 그치? 이해됐어요? 그런 게 또 두 가지. 됐습니까? 따라서 육, 사, 이십사. 근데 앞에 삼이 있죠? 그래서 이십사 곱하기 삼은 이제 칠십이. 그래서 얘네 다 더하면 팔십사 가지가 됩니다. 그쵸? 그 다음 마지막 디귿. 이번엔 세 개 중에서 세 개를 다 뽑고 이번에도 하나에 대응되는 거, 두 개에 대응되는 거, 세 개에 대응되는 걸로 나눌 거예요. 그치? 근데 얘도 경우의 수가 아까 마찬가지로 세, 얘는 그냥 일, 삼, 오에 하나씩 다 대응되는 거이고, 그리고 홀수가 지금 세 개, 세 개가 이미 일, 삼, 오에 있는 거잖아. 그러면 일, 삼, 오가 정역 일, 삼, 오가 이렇게 일, 삼, 오에 대응되는 거를 지금 하나에 다 대응된다고 하면 이하고 사는 뭐 자동적으로 삼하고 오에 위치될 수밖에 없잖아. 그 경우의 수가 한 가지. 됐습니까? 그 다음에 일, 삼, 오가 이번에는 두 가지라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일단은 홀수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고른 다음에 그 중에서 이걸 빼야죠. 그치? 이해됐습니까? 됐어요? 그 다음에 에프 이하고 에프 사가 결정되는 경우에서 또한 두 가지. 그쵸? 요번에는 에프 일, 에프 삼, 에프 오가 어 그냥 하나씩 대응된다고 하는 거면 얘네끼리는 대소관계가 없기 때문에 일 대일 대응만 되면 돼서 삼 팩토리얼. 그치? 그 다음에 세 개 중에서 그냥 에프 이, 에프 사가 두 개를 알아서 고르면 증가함수가 된다고 배웠습니다. 이해했어요? 그래서 육, 삼, 십팔. 얘는 육, 이, 십이, 아, 삼십육, 그 다음 얘는 삼. 이해했습니까? 이렇게 다 더해서 오십칠 가지입니다. 그래서 얘를 총 다 더하면 우리가 알고 싶은 답을 알 수가 있겠죠. 이해됐습니까? 이십구 번입니다. 자, 가조건, 나조건, 다조건을 다 읽어봤을 때 가조건이 의미하는 바는 결국에는 일부터 팔까지 순서는 바뀌지 않는다. 나조건은 검은색 카드 사이에는 흰색이 두 장 들어가 있어야 된다. 근데 삼의 배수는 들어가면 안 된다. 이해됐어요? 근데 결국에는 검은색 카드가 이렇게 배치가 돼 있으면 이렇게 세 군데에 들어갈 게 지금 총 여덟 장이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중복조합이라는 걸 생각할 수 있는 거죠. 근데 여기에 들어가는 카드 숫자는 결국에는 흰색 카드가 두 장 이상 있어야 되는 거니까 의미 아닌 정수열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을 해도 되는 거야. 그치? 이해됐습니까? 따라서 A 더하기 B 다시 더하기 C는 육이다. 중복조합 기본 개념이죠. 그치? 그래서 삼 에이치 육 하면 일단은 나 조건까지는 만족하는 거거든. 이십팔인데 근데 검은색 카드 사이에 적힌 숫자가 이 사이에, 이 사이에 적힌 숫자가 삼의 배수가 아예 없는 경우, 예를 들어서 일, 이만 들어간 경우, 혹은 사, 오만 들어간 경우, 혹은 칠, 팔만 들어간 경우. 그러니까 여기 사이에 들어간 게 이 세 가지인 경우는 빼야겠죠. 그치? 따라서 이십팔 빼기 삼은 이십오. 왜 삼의 배수만 들어간 경우는 빼고 싶으니까. 이해됐습니까? 바로 삼십 번 할게요. 어, 문제가 조금 복잡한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. 오케이? 자, 일단은 문제를 읽었다는 가정하에 푸는 거니까 서로 다른 색이면 십이 점, 같은 색이면 합 이렇게 얻는다고 하는 거죠. 그치? 그러면 내가 결국에는 지금 서로 다른 색깔을 꺼낼 건데 여덟 개 중에서 두 개를 꺼낼 때 검은색에서 하나, 흰색에서 하나 이렇게 꺼낼 수 있는 거죠. 그치? 그러면 얘는 무슨 몇 점 얻는가? 무조건 십이 점 얻는 거죠. 그래서 바로 계산하면 칠분의 사가 나옵니다. 그치? 십이 점 이상을 얻는 경우니까, 아니, 그러니까 이십사 점 이하를 얻는 경우니까, 근데 그 중에서도 짝수를 얻는 경우니까 십이 점은 가능한 거지. 이해됐어? 그 다음에 합이 될 때 일단은 여덟 개 중에 두 개를 꺼내는 건 맞아. 그치? 이게 전체죠. 전체, 전체 경우의 수. 그 중에서 색깔이 같은 거면 모두 흰색, 모두 검은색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. 그럼 모두 흰색이려면, 모두 흰색이려면 어, 지금 둘이, 아, 두 수에 적힌 곱이구나. 미안해요. 곱입니다. 그러면 두 수에 적힌 곱이니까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꺼낼 때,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꺼낼 때, 음, 두 수에 적힌 곱이 짝수이기만 하면 돼. 사십, 이십사 이하의 짝수이기만 하면 되니까 일 곱하기 삼만 빼면 되겠죠. 그치? 그래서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을 때 홀수 두 개를 뽑는 경우만 빼주면 돼요. 이해됐죠? 그 다음에 둘 다 검은색인 경우는 이것도 뭐 사실 마찬가지죠. 근데 검은색인 경우는 지금 이십사를 넘는 경우가 많죠. 그치? 그래서 이십사를 넘기지 않는 짝수 경우의 수가 몇 개밖에 없어? 두 개밖에 없어. 어떻게? 그 다음에 사, 구, 육 이렇게 두 가지 경우의 수밖에 없잖아. 얘네들이 자리 바꾸는 건 당연히 생각하지 않는 거죠. 조합이니까. 그쵸? 일곱 개. 따라서 아까 이십팔 분의 칠 됐습니까? 그럼 이십팔 분의 십육과 이십팔 분의 칠을 더하는 거죠. 맞습니까? 됐어요? 그래서 이십팔 분의 뭐야 이십삼이 답입니다. 삼십 번 치고는 좀 싱거웠던 것 같아. 이십팔 번이 제일 어려웠습니다.